여기까지 들었는데 거기 숨어있는 둘은 아직 나올 생각이 없는 건가?
아... <laughs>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계획한 게 아니에요.
그래, 그래. 아무튼 들켜버렸으니까 차라리 온천 다가에라도 열까나?
야!
아, 따뜻하니까 정말 좋다. 과연 네가 입을 열만해.
그래서 대체 누구 아이디어야? 솔직하게 얘기해.
반반이랄까요?
내가 어느 심리치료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 오랜 친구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열 수 있을까? 그랬더니 그 심리치료사가 그러더라.